이더리움클래식 오늘도 역시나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업그레이드되는 이번 업데이트인 머지 업데이트가 이번 상승에 크게 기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업데이트 관련해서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추가적인 이슈가 더 있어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물려있는 종목명 또는 카톡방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채굴풀 중 상당히 세계 이 위인 앤트풀이 이더리움클래식 생태계에 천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피오더블유 채굴 시장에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은 이 점 영 머지 업데이트로 호수로 빠지게 될 것이고 반감기를 거치면서 점점 채굴 난이도는 증가하고 비트코인의 채굴 개수는 감소할 것이기 때문에 애초에도 다른 코인들보다 작업 증명에 높은 연산력을 요구하는 비트코인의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 점점 이더리움 클래식에 밀릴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현재도 포 시장에서 세계 이 위를 하고 있는 앤트풀이 차세대 포 시장을 이끌 이더리움 클래식에 투자를 하여 이더리움 클래식 채굴 시장으로 영향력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나홀로 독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인상건으로 발표가 있다는 것 다들 아실 겁니다. 전고점까지는 이변 없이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약 백 퍼센트 수익 빠른 시일 내에 달성 가능합니다. 칠월 십구일 처음 이더리움 클래식 영상 업로드했었고 이십삼일에도 업로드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크게 상승할 코인이니 꾸준히 지속적으로 영상 업로드 해드리는 거예요. 발빠른 정보, 물려있는 종목 상담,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를 먼저 받아보고 싶다면 유튜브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카톡방 또는 종목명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상담 및 체험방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